아수라발발타 현장을 가답니다. 오늘은 모전석탑으로 유명한 국보죠. 국보로 유명한 경주 분황사에 왔습니다. 이 모전석탑을 어떻게 해서 만들어졌는지, 이것이 어떤 의미를 가지는 문화유산인지 현장을 통해서 직접 확인하겠습니다. 자, 잠깐 따라오시죠. 자, 이게 보이는 게 모전석탑입니다. 이게 신라시대 때 사찰입니다. 신라 때. 저 앞에 사천왕상을 보십시오. 제가 언젠가 설명했죠. 헤라클레스, 제우스 이런 사람을 새기는 이것이 사자입니다. 사자. 이거 보십시오. 시멘트로 덕지덕지. 자, 여기 보세요. 이 훌륭한 모전석탑이 시멘트를 덕지덕지 발라놔서 시멘트가 이게 이제 오래되다 보니까 이따위로 관리하고 있습니다. 문화재를 어떻게 이렇게 관리합니까? 이거 보십시오. 다 떨어지죠, 이게. 자, 이런 것들이 막 돌아다닙니다. 이것도 다 떨어지죠? 아니, 이게 어떻게 국보입니까? 대한민국 그 정도로 격이 낮은 나라입니까? 이거를 또 저기 고고학계에서는 또 복원하는 걸 반대를 해요. 왜 이렇게 반대를 하십니까? 진짜 우리 시대에 이거를 해결해 놓고 가야지 왜 후손들한테 여기 금당지나 이 앞에 다 발굴이 돼 있습니다. 금당지도 그렇고 수많은 문화유산이 있습니다. 모전석탑이 이게 신라 때 만들어진 겁니다. 이게 수천 년 역사를 간직하고 있는 유물인데 정말 이래서 됩니까? 정말 너무너무 우리나라 고고학계가 뭐 하는 겁니까 도대체? 고고학은 무조건 뭐 복원한다 그러면 반대를 일삼고, 저들이 뭡니까 도대체? 우리 국민을 뭘로 보고 지금 이런 식으로 계속 반응을 보이는 거예요. 모전석탑이 너무 멋있는 우리 조상들이 남겨준 이 훌륭한 건축 문화의 백미를 볼 수 있는 모전석탑입니다.
저런 시멘트를 뻔히 몇십 년 동안 보고 있으면서 그거를 어떻게 못한다고 하는 건 문화재적인 역량도 부족하면서 전혀 용기가 없고 무슨 대체 능력이 없는 거 아니냐.
문화 심리학 맞습니다. 예.
최소한의 강해라도 해서 일단은 좀 가려놓고 해야 되지 않았나, 저는 이런 생각을 해요. 그래서 지금까지 이렇게 왔다고 하는 것은 문화재적인 어떤 자료가 너무 빈약하니까 서로 주장을 하다가 이제 반대 어떤 논리에 부딪혀서 괜히 그런 그 어려움을 당할까, 이런 것 때문에 서로 주저.
용기가 부족한 겁니다. 용기가.
그렇죠. 서로 주저하는 것일 뿐이지 어떤 이유가 따로 있느냐, 난 이런 의심이 가고,
이것뿐 아닙니다, 스님. 우리 발굴해서 다 나왔어요. 금당지가. 금당지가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그래서 이 문화재를 책임지는 위원님들부터 문화재 관계자분들이 뭔가 용기를 이제는 내셔야 된다.
예, 예, 예. 책임의식이 없어요. 예, 책임의식이 없어요.
이래가지고 뒤로 더 가면 갈수록 자료와 현장, 문헌 이런 것들이 다 더 없어지는데 그때 가서는 더 어떻게 할 겁니까?
다 사라지는데, 예, 맞습니다.
예, 지금 하지 않으면 나는 불가능하다 이렇게 보는 거고, 그렇다면 이거를 그러면 일본 사람들이 한 거를 앞으로 이게 계속 국보라고 이대로 가져갈 것이냐, 이러한 문제를 빨리 해결을 해야 되고 조속히 용기들을 내셔야 된다.
예. 예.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 용기의 문제도 문제지만 이것은 일본이 어떻게 뭐 조작해 놓은 것들을 아직도 존중한다는 뜻 아닙니까, 이게?
그렇기도 하죠.
예,
그러니까 이거는 뭐 이유 여하를 막론하고 벌써 수십 년 전에 저런 정도는
이것은 바로, 예, 이미 했어야 됩니다. 정리를 했어요.
너무 보기 싫은 정도는 정리를 했어야 되는데, 이것이 제가 볼 때 문화재를 너무
대안은 예,
경외시한 건지 뭐 어쩐 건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책임을
너무 관치주의예요, 사실. 예.
다하지 못한 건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이런 부분이
아, 시민들이 오자마자 다 지적하는 상이 이상입니다. 이게 무슨 옛날에 시멘트가 어디 있었냐라고 얘기하는데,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이거를 그대로 존치하자는 얘기냐 도대체. 그러면 답이 뭐냐 그분들의.
난 그러니까 사실은 이게 일본이 시멘트 덕지덕지 덮어놓은 거예요. 이거는 우리 관광객들이 몰라요. 근데 예?
훼손한 거예요?
예, 일본이 훼손한 거잖아요.
훼손한 거예요?
이거 만져보세요. 시멘트예요.
어, 근데 저기에 수리했다고 적혀 있는.
그러니까 그게 수리가 아니라 일본이 파괴를 시킨 거죠.
어,
시멘트잖아요. 그죠?
음,
예, 이거는 이래서는 안 되잖아요. 우리 역사인데 이게 신라시대 때 거거든요. 신라시대 때인데. 근데 이거 이렇게 해놓고도 문화재청이 뻔뻔하게 잘했다고 지금 그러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이거는 제가 언론사 국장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거 고발하러 왔거든요.
네,
그래서 이 주민들, 시민들 생각은 어떤가? 정말 이건 문제지 않습니까?
네.
그죠. 예, 이거를 우리가 보고 있는 거예요. 일본이 해놓은 이 덕지덕지 발라놓은 걸 결국 일본이 해놓은 일을 잘했다고 우리가 인정하는 꼴이 되잖아요.
어, 그러면 안 되죠.
그러면 안 되죠. 진짜 이거는 우리 젊은 사람들부터 여기 보세요. 막 이런데 풀이 자라요. 이런데 막 풀이. 이게 있죠. 엄청난 탑입니다. 이게 모전석탑이라는 거예요. 이게 지금 여기 요런 저 상들 보면 이게 우리나라 사람 같지 않죠?
네.
이거는 그리스, 로마 그리스에 나오는 헤라클레스나 제우스를 이거 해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부처님이 최고 왕이고, 그 다음에 이 사람들은 그걸 지키는 사람들. 이게 간다라 미술이라고 아시죠? 간다라 미술의 정점인 겁니다.
문제긴 하네요. 시멘트니까.
문제긴 아니라 문제입니다. 진짜 이거 큰 문제입니다. 이거를 일본 놈들이 이렇게 훼손시킨 거예요. 여기 있는 유물을요, 도굴해 갔어요. 또 일본에서.
아, 사리함이 나왔대.
그러니까 이 사리함 같은 거. 제가 정말 부탁드립니다. 우리나라 고고학계 무조건 복원만 하자면 반대를 하고 반대를 일삼는, 진짜 이거 빨리 고쳐줘야 됩니다. 여기에 신라시대 때 화려한 금당지가 있었습니다. 우리 조상들이 남겨놓은 금당지가 사라진 것을 벌써 수천 년이 지난데도 누구 하나 신경 써서 복원하려는 사람이 없어요. 이거는 정말 큰 문제입니다. 왜 우리 시대에 할 사명을 후손들한테 짐을 떠넘긴단 말입니까? 그러다 어영부영하면 역사의 자체가 사라지는 거 아니에요? 지금도 늦었습니다. 시급히 이거 해야 됩니다. 지금 이게 뭡니까? 프리자라고 말입니다. 이게 진짜 이런 화려한 우리 조상들의 남긴 이 화려한 발자취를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거 보십시오. 우리 이 사자상에 시멘트 덕지덕지 발라놓은 거, 이거 시멘트입니다. 다. 이거 일제 때 훼손 다 해놓은 거예요. 우리가 역사를 다시 바로 찾지 못하면 이것은 또 일본한테 또 당하는 거예요. 자, 아수라발발타 현장을 가다 하였습니다.